삼십 번 보시면요. 사 엑스제곱 더하기 구 와이제곱 삼십육인데 이건 이제 삼십육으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야? 구분의 x제곱 더하기 사분의 y제곱은 얘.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란 말이죠. 맞습니까? 이거 그림 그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얘는 삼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이렇게 해서 그림이 이렇게 나오고 초점 좌표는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얘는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 들어가죠. 삼십 번. 자, 거기서 보면은 에프, P, F-가 이분의 파이래요. 직각이라는 얘기죠. 그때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는데 함수는 P라고 했는데 요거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직각이 된다는 얘기죠. 괜찮습니까?
네.
그럼 얘를 A라고 하고 얘 B라고 한 다음에 A 더하기 B는 뭐예요? 거리하고 위치라고 그랬어요. 이 에이. 맞습니까? 육이 되는 거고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예요? 얘가 루트 오고 루트 오니까 얘 이 루트 오거든요. 이 루트 오의 제곱. 사, 오, 이십. 그래서 이거 하면은 지금 문제가 뭐야? 넓이 구하래죠. 이분의 일 에이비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에이비 나오니까 여기 나오죠. 됐습니까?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보시면요. 얘는 이십사분의 x제곱. 이거 니네들 집에 가자마자 봐야 된다. 안 그러면 니네 진짜 몰라. 알겠습니까? 얘는 일. 자, 이거 했을 때 A, B하고 타원의 점 P에 대해서 P에 곱하기 피비 최대값을 구해라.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거 요거 하면 얘는 Y축이 더 기네요. 그죠? 맞습니까? 얘는 칠, 얘는 마이너스 칠, 얘는 루트 이십사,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에서 요렇게 나오고요. 괜찮습니까?
네.
루트 이십사를 여기다 해주죠. 그 다음에 초점은 여기서 이거 빼면 몇이죠? 이십사, 이십오니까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뭐야? 여기서 P에 곱하기 피비로 구해라. 이거 곱하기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라. 그럼 P 더하기 피비는 몇이에요? 이 비 십사. 그러니까 얘는 산술기하급수 이 루트 둘이 곱하면 P 곱하기 피비. 이렇게 하면 끝나요. 됐습니까? 그럼 얘 약분하면 칠이니까 칠, 사십구. 사십구가 최대값이 되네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P, 이것도 똑같죠, 그죠? 맞습니까? 이거는 자 생략하고요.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은 얘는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 여기가 삼, 사가 나왔어요. 뭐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여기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는 거죠. A제곱분의 B제곱. 그러니까 구분의 X제곱 더하기 십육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놓으면 얘는 초점이 몇이야? 십육에서 곱하면 칠이니까 루트 칠하고 얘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뭐야? 이 안에 내적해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어요. 괜찮습니까? 어떻게 보여 이건? 딱 없어. 그냥 요거를 여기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넣으세요. 그럼 얘는 뭐야? A, B 나오죠? 맞습니까?
네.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구분의 A제곱 더하기 십육분의 B제곱은 일 이렇게 나오죠. 근데 어차피 이 넓이는 몇이야? 이 넓이가 최대면 자체 최대니까 에이비잖아. 맞습니까? 산술기하급수 쓰시면 돼요. 이 루트 둘이 곱하면 뭐야? 구, 구 곱하기 십육분의 A제곱 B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밖으로 나올 땐 뭐야? 십이분의 에이비가 나오죠. 이. 얘가 뭐야? 일 이렇게 되니까 육이 되니까 에이비는 뭐야? 육보다 작거나 되니까 이 넓이가 뭐야? 최대값은 육이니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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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십사. 끝이야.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삼십. 그 뒤로는 뭐가 있을까요?
쭉 하면 뭐 삼십사 번이나 삼십오 번 이런 거는 뭐야? 자, 삼십사 번 초점이 나와 있고 거리 합 나왔으니까 A, A 더하기 B가 뭐야? 이에이가 십이란 얘기죠? 맞습니까? 요거 하나만 하고 그 다음 나머지는 여러분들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삼십사 번 한번 해볼게요. 삼십사 번은 삼십사 번은 얘는 어떻게 돼? 요거는 F 이 콤마 삼, F 마이너스 사 콤마 삼. 그럼 얘는 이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뭐 여기 있고 삼 여기 있으니까 요 점이 이제 초점이 되고, 그럼 이렇게 되는 이런 타원이 되겠죠. 됐습니까? 다 무시해. 그러면 얘는 이거와 이거의 중간 지점 뭐예요? 중심이 바로 이거와 이거의 중간 지점이거든? 맞습니까? 중심 뭐죠? 얘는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나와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니까 그럼 뭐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얘가 중심이고 요게 축, 장축 이렇게 되는 이런 형태인데 이 거리, 이 거리만 이제 구하면 되는데 그 거리가 몇이래요? 십이래요. 그럼 얘는 뭐야? 이거 오만큼 얘 마이너스 오만큼 가겠죠. 이렇게. 됐습니까? 근데 이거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해볼까? 자, 이렇게 있고 거리합이니까 거리합 이에이니까 얘가 오고 얘가 마이너스 오예요. 됐습니까? 그럼 a제곱 이십오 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일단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초점이요. 얘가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 마이너스 삼이고 삼이니까 얘 삼이고 얘 마이너스 삼이라면 끝나요. 됐습니까? 그럼 나중에 중심만 이쪽으로 옮기면 되는 거잖아 지금. 됐죠? 그럼 얘는 몇이야? b제곱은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럼 b제곱은 틱하면 몇이냐? 십육. b제곱은 십육 나오네요. 그래서 얘가 십육 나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뭐야? x 플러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바꾸면 끝나요. 됐습니까? 별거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삼십오 번도 삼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하고요. 삼십칠 번이나 삼십팔 번은 완전 제곱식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완전 제곱식에서 이런 모양 만들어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은 했나요? 삼십구 번 한번 볼까요? 삼십구 번은 타원 이거를 엑스축은 알파만큼 와이축에 엑스축 와이축에 동시에 접한다 라고 했어요. 동시에 접하니까 얘는 자 일단 십육 엑스의 제곱 삼십오 번, 아, 삼십구 번 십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구 와이 제곱은 백사십사. 이런 거는요 백사십사로 나눠버려. 그럼 뭐야? 구분의 엑스제곱 더하기 십육분의 와이제곱은 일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네.
네, 삼십구 이렇게 나오죠. 이게 돼요? 이따 봐, 이따 봐. 삼, 마이너스 사, 여기 사, 마이너스 사. 이 중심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 간격이 지금 삼하고 사거든요? 엑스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삼하고 Y축으로.
삼, 삼.
그죠? 알파 삼, 베타 사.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지 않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세요. 어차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물어봤으니까. 됐습니까? 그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몇이야? 이십오. 됐죠? 이 정도 할 수 있겠죠? 일단 여기까지만 우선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질문 받을게요.